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지입니다. 현재 서울 지역은 비 소식 없이 구름만 많지만 전남 남해안, 경남, 경북 일부 지역과 제주도에는 비가 내리고 있고요. 남해안에는 시간당 10에서 20mm의 다소 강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광복절인 오늘 남부지방에서 내리는 비는 아침에서 오전 사이에 점차 그치겠습니다. 한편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중부 내륙과 경북 내륙에서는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 예상되는 비의 양은 중부와 경북 내륙이 5에서 30, 남부지방은 5에서 10mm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비가 내리는 데다가 동풍 계열의 바람이 불면서 오늘 오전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하지만 오후에는 바람이 북서 내지 북풍 계열로 점차 바뀌면서 대기 오염물질이 다소 증가하겠는데요. 따라서 오후에는 중부지방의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단계를 나타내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기압골의 영향에서 벗어나 점차 중국 산동반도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는 나절 예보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오후에서 밤사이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 서울 21도 등으로 선선합니다. 낮 기온은 서울 수원 30도로 어제보다 높아 덥겠습니다. 남부는 비가 오다가 아침부터 오전 사이에 점차 그치겠고 경북 내륙에서는 오후에서 밤 사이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 기온은 특히 호남 지방이 30도 가까이 올라 덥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은 아침까지는 흐린 하늘을 보이다가 낮부터는 구름 많겠습니다. 아침에는 속초 20도, 울진 19도로 선선합니다. 낮 최고 기온은 속초 25도, 울진 24도로 어제보다 높겠습니다. 남해와 동해상으로는 비가 온 후 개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남해상에서 최고 2.5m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토요일인 내일은 구름 많은 가운데 내륙에서는 곳에 따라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일요일에도 구름 많은 가운데 내륙 지방에 소나기가 내리겠고 호남과 제주도는 비가 시작되겠는데요. 이 비는 월요일에 전국으로 확대돼 화요일까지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남부지방은 수요일까지도 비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날씨 탓하며 여행을 망친 그대. K웨더를 보라. 펜션 예약은 펜시안. 나의 패션 스타일 제안까지. 나의 여행 파트너 케이웨더.